아메리카노. 운동 가기 전에 한, 한 입 해야.
아, 등 찍고 있어?
예.
어, 촬영.
옆에서, 옆에서 봐봐. 가슴을 펴고
음.
광배가 딱 걸친다는 느낌으로 여기서 광배를 드는 거야. 팔이 드는 게 아니라 광배를 들어서 여기서 광배로 내려 찍어. 광배를 올려서 광배로 찍어. 총 이십 번. 워밍업이야. 스트레칭. 펌핑이 되지. 스트레칭. 오케이? 아니지. 어깨 너무 빠진다. 가슴을 펴. 너무 팔로 한 느낌 나는데 어깨를 내리고 광배를 쭉 늘렸다가 두 번째 세트. 또 어깨 나간다. 찍고 있어? 이거를 팔꿈치를 살짝 앞으로, 어? 이러면 앞쪽 광배 걸린단 말이야. 그래서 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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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시선은 위에. 후, 후, 후. 이게 힘이 풀리지 않을 정도. 여기서 여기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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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아주 광배가 오케이?
오케이.
<coughs> 팔꿈치가 뒤로 가잖아. 앞으로. 어. 다 푼다. 거기서. 어. 그래야지 앞쪽 광배 걸려.
아, 촬영되는 거구나.
예, 이게 카메라예요. 이거 화질도 좋아요, 이거.
보인다. 응.
아, 꽉 끼네, 꽉 껴.
아.
어, 지렸다.
여기는 어깨 쪽 맞춰. 여기 어깨? 응. 이게 맞춰, 여기.
음.
<clears throat> 이 상태로 크로스, 손으로 크로스로. 다이아몬드 크로스 있지. 크로스로 안 떨어지게 한 다음에 내려갈 때 엉덩이를 내려. 어? 그럴 때 엉덩이 내려서 쭉 올릴 때 엉덩이 같이 올리고. 워밍업 내려올 때는 내려놓고 팍. 오케이.
오케이.
실시. 크로스 잡고 올려. 후. 오케이. 하나. 딱 대고. 오케이.
Lat pulldown.
Lat down이 아니야.
어?
바벨 로우.
바벨 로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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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빨리 가도 돼. 일곱, 여덟, 아홉, 열, 어깨 생각해봐. 등으로만. 하나.
이쪽으로 와. 이제 방향을 틀.
네, 일로 시작할게. 방해 안 되게.
오, good, good.
어깨 탁 그대로 치고.
이야, 씨. 죽이네.
나 편하게.
아, 씨. 그 벨트는 왜 계속 끼고 있는 거죠?
조명 얼마짜린데?
그 조명은 십만 원 내외예요. 싼 거는 오만 원짜리도 있고 한 칠, 팔만 원이 대, 대부분 무난하죠.
다시 다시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건 너무 빨랐어. 조절을 해주세요.
무선 마이크.
엉덩이 뒤로 빼고 가슴 들고.
오, 이야, 대박인데, 기태?
나 화면 다 나오게 해서.
오, 우후.
오케이. 아니? 후.
이야.
모티브 남자들을 위한 body wash. 이걸로 한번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모티브 perfume 올인원 wash for men. 예, 이거를 한번 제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body wash라 굉장히, 예, 은은한 향도 난다고 해서, 예, 향도 좋고 깔끔하게 좀 시원한 느낌이 있다 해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하고 나서 쓰면 좋다고 해요. 오. 아, 조금만 해도 거품이, 조금만 해도 거품이 엄청 나와. 음. 하나, 둘, 셋. 와, 살짝만 해도 거품 바로 나오는 거 보이세요? <laughs> 미쳤는데요? 음. 이렇게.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싹. 제가 등 운동을 해가지고 뒤쪽. 이 근육이 많아서 그런지 이 뒤가 손이 안 가. 예. 냄새가 아주 그냥 숲향, 숲, 숲향 느낌이 있고 딱, 와, 딱 남자 냄새. 어, 딱 남자 냄새 납니다. 예. 남자 냄새가 나요, 남자 냄새가.
아, 물로. 아, 개운합니다. 레알 개운. 이것도 이게 됩니다. 예, 이런 커튼 대박이죠. 거품도 엄청 잘 나요. 그래서 음, 음, 폼 클렌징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예, 폼 클렌징 역할도 해줍니다. 음, 굉장히 쫀쫀해요. 아니요? 굉장히 접착 쫀쫀한 느낌. 음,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씻고 제가 이렇게 일주일 동안 이 더 모티브 이 Wash for Men을 제가 사용한 결과 어, 좀 어땠는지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한 가지로 샴푸도 가능하고 세안도 가능하고 몸도 바디워시도 가능하고 또 굳이 상, 향수를 안 뿌려도 되니까 어, 굉장히 어, 가격도 저렴한데 한 만 천구백 원인가 그러더라고요. 가격도 저렴한데 어, 이거 한 가지로 그냥 딱 하나만 있으면 뭐 여러 가지 할 필요 없고 하니까 되게 간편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굉장히 만족했어요. 예. 어차피 뭐 이렇게 뭐 살 거면 한 네 개 정도 있잖아요. 그거 다 필요 없고 딱 하나만 딱 있으면 되니까, 좀 귀찮은 거 싫어하시는 분들, 좀 간편한 거 그냥 손쉽게 하나만 있으면 좋다 이러신 분들은 이거 추천드립니다. 예. 그냥 한번 쓰고 하고 이렇게 하고 다 가능. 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갖고 예, 그리고 이게 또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향들이 다 이렇게 포함이 돼 있어요. 예, 포함이 돼 있다 보니까 뭐 길 가다가 어, 좀 좋은, 몸에서 좋은 향기 난다 이런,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아마. 네. 그래서 저가 일주일 동안 사용해봤을 때 굉장히 만족스럽고, 이걸 닦을 때 굉장히 개운하고, 나 자기 전에 이걸 하잖아요. 바디워시하고 딱 자면 뭔가, 뭔가 이렇게 은은하게 향이 올라와요. 예, 그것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예, 이렇게 제가 사용해봤는데, 음, 한번 사용하실 분들은 한번, 네, 구매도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예, 굉장히 좋습니다. 최고!